샬롬, 십일월 이십팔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역대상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은 성전 체계를 만들어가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성전에서 일할 사람들의 명단을 정리하고 체계화하죠. 레위 자손들을 파악한 뒤엔 아론 자손의 계열들을 파악합니다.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사람들을 파악하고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 자손 중에서 신령한 노래를 맡을 사람들을 파악해 제비를 뽑죠. 본문은 하나님을 향한 다윗이 마음이 얼마나 신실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제사를 통해 죄를 용서하시고 율법을 통해 행복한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말씀대로 섬기고 싶어하는 다윗의 마음을 엿볼 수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맞춰서 예배한 인물입니다. 제사장 제도와 레위인 제도를 정비하는 모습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죠. 베드로전서 오 장에는 장로와 청년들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장로들에게 권합니다. 하나님의 양무리를 목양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라고 말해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하죠. 다른 목적과 동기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돈 같은 이익을 쫓아서는 안 돼요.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본을 보이라고도 말하죠. 장로는 권력을 마음껏 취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섬기는 본을 보이는 자리죠. 목자장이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듯이 말입니다. 청년들에게도 권합니다. 장로에게 순종해야 하죠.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어려운 말을 들을 수도 있어요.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대적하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이죠. 모든 성도에게 권합니다. 말씀을 갖고 사십시오. 염려를 주께 맡기십시오. 근신하여 깨어 있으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고 굳건하게 하실 것입니다. 미가 삼 장은 정의롭지 않은 지도자들에 대한 고발입니다. 당시 이스라엘과 유다 통치자들은 정의가 무엇인지 몰랐어요. 선을 행하기보다는 악을 좋아했죠. 백성들을 착취하고 학대했습니다. 선지자들은 백성들을 미혹했어요. 이득이 있으면 평화를 외치고 없으면 전쟁을 외쳤죠. 돈에 따라 말씀을 바꿔 전했다는 겁니다.
한 사회의 양심을 이끌어야 할 지도자들이 가장 크게 부패했을 때 그들이 얻을 최후는 이것밖에 없습니다. 십이 절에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숯불의 높은 곳이 되리라. 지도자는 다윗과 같아야 합니다. 돈을 위해 사역하지 말고 주장하는 자세로 사람을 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의롭고 따스하고 올바른 지도자가 정말로 필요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은 바리새인의 누룩을 주의하라는 예수님의 교훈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였어요. 그들은 위선에 빠져 있었죠. 예수님은 바리새인의 교훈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거짓은 반드시 드러나서 심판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죠. 어리석은 부자 비유처럼 탐심을 부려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쓸 것과 우리의 생명은 주님의 것이에요. 탐욕을 부리기보다는 주님의 뜻대로 써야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시다. 그럴 때 그분의 나라를 먼저 추구하며 살 수 있어요. 항상 깨어 우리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길 바랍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칭찬하실 겁니다.